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로거씨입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생활의 꿀팁이 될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백화점 상품권 카드로 구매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드 중에서도 법인카드 결제도 가능한 방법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법인카드로 상품권을 구매를 했고요. 현장에서 상품권 데스크를 방문해서 상품권을 구매하기 위해서 사실은 사업자 등록증도 미리 떼서 방문을 했었는데요. 주말에 갔더니 생각보다 절차가 꽤 번거롭더라고요. 일단은 지류 상품권을 구매하기 위해서는 법인카드 또는 개인 체크카드 또는 현금, 수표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백화점 상품권 판매하는 기타 상점들도 되게 많잖아요. 거기서도 현금으로만 구매가 가능할 거예요. 근데 오늘 소개할 방법은 이 카드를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법인카드로 아주 간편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 현장을 방문해서 사업자 등록증 가지고 법인카드 가지고 지류를 구매할 생각이었는데 이게 잘 안 돼서 이것저것 찾아보고 이것저것 해보다가 발견한 터득한 방법입니다. 저는 잠실 에비뉴엘에 있는 롯데백화점 6층 상품권 데스크로 방문을 했고요. 번호표를 뽑고 차례가 되면 신분증을 들고 또 방문을 하면 됩니다. 준비할 게 신분증, 모바일 신분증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카드로 된 신분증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갤럭시 유저인데 삼성페이로 결제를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삼성페이도 결제가 안 됩니다. 실물 카드로만 가능합니다. 체크카드 또는 법인카드. 그리고 법인카드인 경우에는 그 신분을 알 수 있도록 사업자 등록증 서류를 지참해서 방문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삼성페이밖에 또 없었고 신분증도 그 패스 앱에 있는 모바일 신분증을 평소에 사용하고 있어서 이게 인정이 안 되는 줄 몰랐어요. 그래서 상품권 지류 구입이 결국에는 안 되더라고요. 현장을 방문했는데도. 주말에 시간 내서 방문을 했는데 구매가 안 된다고 하니까 완전 멘붕인 거예요. 근데 옆에 보니까 데스크 옆에 키오스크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거기는 상품권 교환할 수 있는 키오스크였는데 지류 상품권이 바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보통 카카오톡으로 선물 받으면 바코드 상품권 나오잖아요. 저도 신세계 상품권이라든지 뭐 롯데 상품권 친구들한테 선물 받아서 바코드로 교환해 본 적이 있거든요. 갑자기 그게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들어가서 원하는 백화점 상품권 고르시고 나에게 선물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법인카드 사용 가능하고요. 체크카드 가능합니다. 현금 가능합니다. 원하는 페이 수단으로 결제하시고 나에게 상품권을 보내신 다음에 그 바코드를 가지고 키오스크에서 지류 상품권으로 교환하시면 정말 빠르게 지류 상품권 결제와 수령까지 가능합니다. 심지어 그 상품권 그 봉투와 스티커까지 같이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꼭 데스크를 방문해서 여러 가지 번거로운 서류들 다 제출하지 않더라도 구매가 가능하다는 거. 제가 생각했지만 정말 천재적인 것 같고, 저는 이제 롯데백화점 방문을 한 거잖아요. 월드타워점에서 상품권 교환한 영수증도 이렇게 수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4장 수령했고요. 너무너무 편리해서 이거는 앞으로도 자주자주 써먹게 될 것 같아요. 급하게 지류 상품권 구입을 해야 되는데 사업자 등록증도 없고 실물 카드도 없고 실물 신분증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꿀팁 아닌가요, 이거? 저만 알고 싶었지만 <laughs> 블로그에 올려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또 유튜브에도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very very thank you고요. 혹시나 제가 전해드린 정보가 뭔가 문제가 있거나 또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라는 그런 제가 모르는 정보들이 있다면 그런 점들도 댓글로 꼭 알려주시면 제가 정정해서 앞으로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용해도 문제 없겠죠? 신분이 확인된 거니까 모르겠네요. 어쨌든 저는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문제가 있으시면, 문제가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신 관계자분들이라면 그런 점들도 저에게 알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생활에 유용한 꿀팁들 또 소개해드릴 수 있는 블로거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